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 네, 팔월 오늘 오일이죠. 예, 팔월 오일 월요일, 네, 주식방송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가 떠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건데 지금 이제 완전 극성수기 휴가 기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더위를 피해서 지금 여름을 지금 극복하고 계실 건데, 그 와중에 참 뜨거운 이렇게 불같은 장이 여러분들의 더위를 조금 더 불 붙여주면 좋았을 건데, 지금 완전 찬물을 끼얹는 시장에 지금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뭐 제가 누누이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시장의 시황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개별 종목에 대한 가치를 많이 보고 판단하는 이제 주식 어, 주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시장이 폭락한다고 하면은 아, 이거 우리나라 뭐, 뭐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증시 완전 다 박살 나는 거 아니야? 박살 나는 거 아니야? 이런 개념보다는 어, 이유 없이 떨어진, 그러니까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이유 없이 많이 떨어진 종목들 중에서 살만한 게 뭐가 있을까? 저는 사실 그런 시각으로 많이 쳐다봅니다. 결국은 제가 우리 오늘 아침에 그 저희 교육방에도 제가 어드바이스를 좀, 어, 어드바이스를 제가 지금 많이 드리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저는 증시 하락에 대해서 공포감은 크게 없어요, 여러분. 솔직하게 제가 말씀드리면은, 다만 이 회사가 문제가 있냐 없냐를 제가 많이 쳐다보고 많이 분석을 하는 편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시장은 전체적인 분위기 뭐냐, 전체적인 주식시장은 이 인간이 만들어 놓은 시장이에요, 여러분. 이 주식시장은 탐욕의 시장이고 이익을 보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시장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전체적인 시장은 우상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주식을 좀 오래 해보시면 아실 건데, 어, 부정할 수 없는 이 경제의 논리입니다. 우상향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이 주식이란 시장은, 예, 우상향을 완전히, 예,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이렇게 뭐 미국 증시가 폭락하고 뭐 미국장이 조정 국면이 들어왔다라고 막 뉴스에서 언론에서 막 외치고 있을 때, 여러분은 이제 이 시장의 영향을 받아 우리 증시를 바라볼 때 자, 생각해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얼마 전에 공개 추천한 종목 케이지 모빌리티, 예, 라는 종목이 있잖아요. 종목이 있으면 이 종목 하나를 예를 들어 예를 볼게요. 자동차 회사입니다. 자동차 회사예요. 지금 혹시 뭐 부도설이 나왔나요? 이 회사가? 안 나왔죠? 없죠? 한번 검색해 볼까요, 우리? 한번 검색해 볼게요. 자, 케이지 모빌리티 검색하면은, 자, 뉴스 검색해 볼게요. 예. 쭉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좋은 소식만 있죠? 칠월에 팔삼일삼, 팔천삼백, 팔천삼백십삼 대 판매라는 정말 아주 호재 소식이 있고, 그 다음에 뜨거워지는 픽업트럭 시장, 케이지 모빌리티도, 아, 케이지 모빌리티 주도 속에 한국 지엠 충격, 예, 추격이라는 기사도 있습니다. 뭐 나쁜 기사는 아니죠. 자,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은 지금 이렇게 시장이 폭락을 하고 미국장 글로벌 시장에 어, 영향을 받아가지고 전체적인 지금 완전 푸른 바다를 지금 형성하고 있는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내가 가진 종목이 과연 지금 문제가 있는 회사인지, 이 시간이 지나면 올라갈 수 있는 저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지를 판단해 보는 그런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제가 그 뭐냐 단편적인 예로 케이지 모빌리티를 제가 언급을 드렸습니다만은 회사 지금 뭐 부도설이라든가 이제 인수한 지 얼마 됐다고요, 여러분. 부도설이라든가 판매 부진 없습니다. 오히려 신차 효과로 지금 신형 액티언이 사전 계약이 지금 삼만 대가 이루어졌다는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으면서 시장에 지금 어 성공적으로 안착되고 있다라는 어떤 그런 시그널을 보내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추매 아니면 홀딩입니다. 하지만 회사가 만약에 회사가 중간중간에 악재를 가지고 있고 적자를 면치, 면치 못하고 있는 과정에서 이러한 큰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같이 내려가고 있다고 하면은 그 회사는 다시 시장이 진정되었을 때 올라오기가 힘듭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잘 캐치를 하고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 자, 제가 이거 중요한, 오늘 제가 교육방, 교육방에 아침에 중요한 내용이 있어가지고 제가 다른 공개를 못하고 요, 요 정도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는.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아침에 제가 아홉 시 이십 분, 얼마, 지금 방송 직전에 제가 지금 다 메시지 내고 지금 방송하는 겁니다. 지난주에 추매할 분들은 어느 정도 하셨을 걸로 예상되고, 현재는 시장의 충격으로 일시적 누름으로 보입니다. 항상 강조드리지만 회사 개별의 악재가 아닌 이상 시장의, 시장 역량의 이유 없는 하락은 여러분들이 공포를 가질 이유가 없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뭐 심리적으로 좀 안정을 될 수 있겠죠. 이런 메시지가 우리 회원님들한테는. 하지만 냉정한 현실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이제 이게 주식의 관점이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제가 가진 관점은 저는 숲을 보지 말고 나무를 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숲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나무를 봐야 되죠. 나무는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보면은 이 회사가 뿌리가 썩었는지 파보면 나오거든요. 맞죠? 그리고 나무가, 나뭇잎이 썩었는지 아니면은 푸르, 푸르게 울창하게 잘 자라고 있는지 나무 가까이서 보면 보인단 말이에요. 한 개 한 개를 본다면은. 근데 우리가 대단한 어떤 해안을, 해안을 가지고 시장 전체를 막 통찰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지 않는 이상은 개별적인 나무, 그러니까 숲을, 완전 조경사가 아닌 이상 숲 전체를 보지 말고 개별적인 나무를 저는 보라라고 수년 전부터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잠시 그냥 태풍이 와서 비가 와서 지금 휘몰아쳐서 가지 몇 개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 뿌리채 흔들리고 있는지, 뿌리가 썩었으면 나무가 흔들리겠죠, 여러분. 맞죠? 예, 그, 이거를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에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운 좋은 수익도 있습니다, 여러분. 운 좋은 수익도 있고, 자, 볼게요, 여러분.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침에 제가 오늘 메시지 내용이 많았기 때문에, 자, 오늘 아침에 조금 전입니다. 이 와중에 지난주에 제가 금요일날 언급드렸던 저희 그 종목인데, 이 종목은 이제 케이지 모빌리티로 대부분으로 넘어가셨는데 가지고 계신 분도 계세요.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운 좋은 수익이 오늘 아침에 이 와중에 수익 감사합니다라고 지에스 리테일 수익을 또 냅니다. 또 아침에 이렇게 인증을 하고 계세요. 우리 여기 회원님들이, 교육방 회원님들이. 그러니 이, 이런 운 좋은 찬스가 왔다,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현금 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 이 회사 문제 없는데 오늘 증시 때문에 내려가네? 그러면은 또 매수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관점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믿을 수 있어야 되고, 뭐 자화자찬이긴 합니다만 결과적으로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이 교육방에다가 계속해서 피드백을 드리고 제공을 해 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이겨나갈 수 있는 메시지도 같이 겸해 드리고 있고요. 그러니 여기 오신 분들이 크게 불안한 건 없어요. 방금도 지금 어 방금도 지금 어떤 분이 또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답을 좀 해드렸고요. 예, 그래서 이런 여러분들이 지금 어, 삼성중공업, 특히 삼성중공업은 제가 아침에 아침에 현직에 종사하고 있는 이제 여러 채널을 통해서 제가 피드백을 좀 받고 있고, 지금 조선업이 지금 파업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맞죠? 보세요, 여러분. 여름 끝나면은, 여름 휴가 끝나면은 파업 시작이라는 어떤 그런 폭풍 전야, 지금 안 좋은 시그널의 뉴스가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일주일 전부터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삼성중공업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지금 나쁜 시그널 나오고 있다. 조심해야 된다. 이거 중간에 내리라고 하면 반드시 내려라. 그래서 제가, 제가, 자, 보세요. 요거 우리 아침에, 아침에 삼성중공업 제가 메시지 낸 게 있습니다. 제가 이거 좀 가릴게요. 이거는 교육방 회원님들이 받으셔야 될 어떤 혜택적인 메시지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 좀 가리고 전체적인 메시지를 제가 어떻게 냈는지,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아홉 시 삼십팔 분에 제가 자, 삼성중공업은 어느 지점까지는 기다려야 되고요. 그 지점이 딱 오면은, 딱 오면은 추매 한번 딱 단행하고 반등 오면은 수익 실현 후 원금 확보해야 된다. 제가 지난주부터 경고 시그널 내고 있는 거 다들 아시죠? 목표가는 말 그대로 목표가일 뿐입니다. 종목은 바꾸면 됩니다, 여러분. 종목은 말 그대로 바꾸면 됩니다. 주식이 삼성중공업밖에 없는 것도 아니고 여기 목매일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목표가는 목표가일 뿐입니다. 만 오천 원 안, 안, 온, 안 온다고 해가지고 만 오천 원 무작정 기다리는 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여러분. 과감하게 바꾸면 됩니다. 그러한 판단을 할 수 있고 그러한 판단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저이기 때문에 제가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겠지만 교육방에다가 이런 메시지를 아침에 또 내고 여러분들한테 경각심을 일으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즉 이걸 공개했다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이 점을 꼭 여러분들 인지하시고 삼성중공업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제가 그 일주일 특별 방송에서 좀 위험하고 불안한 시그널이 나오고 있다, 차트가 꼬이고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장기간 조정 국면으로 들어가 버리면은 지금 우리가 만 이천 원 찍고 수익 실현 한번 하-, 했잖아요. 제 방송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건데 만 이천 원 찍고 수-, 수익 실현 한번 했잖아요. 자, 그러면은 오히려 이게 마지막 수익 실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당분간은, 당분간은 마지막 수익 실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옥석을 정말 지금 잘 판단해야 됩니다. 이 판단을 냉정하게 할 수 있는 정석투자와 함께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주식에 크게 리스크는 뭐 없진 않겠지만은 큰 리스크는 존재하지는 않을 거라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여러분과 끝나니까 정석투자의 교육방에도 또 슬슬 끝나가니까 또 많이 또 입장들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문의도 많이 오시고, 예, 저는 그냥 자질 뭐야 질질 아, 자질구레하게 막 구구절절 메시지를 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교육방 오실 거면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시장은 내릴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주식은 올라갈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종목이 기다려야 될 종목인지 아니면은 손절을 쳐야 되는 종목인지 여기서 끊어내야 될 종목인지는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겠지만 그 눈을 가질 수 있는 교육을 정석투자는 지금 여러분들께 시켜드리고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구월 십칠일부터는 이 금액 다시는 볼 수 없습니다. 정석투자의 교육방은 지금이 가장 저렴한 입장을 할 수 있는 기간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사오구육 사구팔육 번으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진 않지만 정직하게는 안내를 드립니다. 자, 지금에 와서 삼성중공업이 지금 육 퍼센트나 빠지고 있고, 차트적인 지금 어 제가 삼성중공업 차트 딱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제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공업 차트. 자, 제가 분명히 경고하는 그 시그널이 있었어요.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자, 삼성중공업 제 차트입니다. 자, 이미 지금 이게 겨자색이 올라왔습니다. 이거 꼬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게 순서가 겨자색, 겨자색, 그린색, 회색이 정상적인 순서 배열입니다. 하지만 지금 꼬였죠. 꼬였기 때문에 이거 꼬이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 지점이 이탈되는 순간 굉장히 삼성중공업은 예전에는 예, 예전 차트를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을 한번 돌려보시면은 여기까지 내려가도 저는 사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올해 일월, 이월에 한번 보세요. 작년에 십일월, 십일월 삼성중공업 제 영상, 개별 영상을 한번 찾아보세요. 중간중간에 제가 차트를 다 보여드리는데 여기까지 내려가도 이 지점까지 떨어져도 저는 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그때는 이게 정상적인 순서, 순서 배열로, 소위 말하는 정배열로 있었기 때문에 제가 괜찮다, 버텨도 된다 라고 해서 버텼고, 실제로 버티니까 만원 돌파하고 만천 원 찍고 만이천 원 찍었어요. 하지만 이게 꼬여버리면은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문제가 많이 됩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읽을 줄 알아야 되고 분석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이게 여러분이 어려운 거예요. 재무제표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맞지만 단기적인 흐름에서 차트의 흐름을 이 부분을 캐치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대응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배우신 분들은 감을 조금씩 이제 또 익히셨, 익히셔, 익혀 놓으셨기 때문에, 배우셨기 때문에 과거 복습을 좀 하신다면은 제 졸업생들 보고 계실 건데 이거를 항상 수시로 체크하시면서 이 종목을 대응하시고, 여기서 이탈하게 되면은 삼성중공업은 제가 단언컨대 여러분들 비상탈출을 해야 될 상황이 분명히 옵니다. 그때는 제가 <clears throat> 저희 교육방, 교육방 분들부터 그 상황, 그 상황이 오기 전에 먼저 탈출시킬 겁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는데 교육방에 계시는 분들부터 비상 탈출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기 전에 미리 탈출을 시킬 겁니다. 그리고 방송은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맞게끔 방송을 하겠죠. <coughs> 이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고, 여러분들과 교육방은 같을 수가 없다라는 점은 제가 다시 한번 분명히 인지를 시켜드립니다. 왜? 이분들은 저를 선택해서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제가 메시지를 내어 드려야 되기 때문에 먼저 탈출시키고, 예, 방송은 그때그때마다 하루하루 그때그때마다 시그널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방송의 흐름을 탈 거다라고 제가 분명히 사전 어, 안내를 드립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교육방 오시면은 훨씬 더 많은 혜택을 제가 분명히 누릴 수 있다라는 점 진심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 지금 뭐 사 퍼센트, 지금 뭐 엘지전자 사 퍼센트, 지금 생활건강 사 퍼센트, 뭐 HMM 지금 사 점 오 퍼센트, 지금 뭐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맞죠? 지금 뭐 얘기해본들 뭐가, 뭐가 의미가 있겠습니까? 지금 이 시장에서. 다만 내가 기다려야 될 타이밍인지 끊어야 될 타이밍인지 아니면은 추매를 해야 될 타이밍인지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고, 예, 명심하시고 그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노력해서 꼭 여러분들만의 매매 기법을 기준을 꼭 세우시기를 제가 권장드리면서 오늘 증시 여러분들 잘 버티시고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고 좋은 시간 반드시 찾아올 겁니다. 분명한 건 주식시장은 우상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불변의 진리입니다. 단 전쟁 나지 않는 선에서요. 전쟁이 나더라도 전쟁 난 전쟁 후에는 다시 또 경제는 초고속 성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이거는 인간이 만든 시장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는 점 제가 큰 논리에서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오전 브리핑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장 대응 잘 하시고요. 교육방은 계속해서 제 메시지 중간중간에 제가 꼭 전해드릴 테니까 잘 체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